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오리배를 사러 왔는데 자동차를 보이네요. 산불을 잡아달라고요. 자, 그러면 차에 왜 벌이 있지?
여기는 광릉 수목원 부분에 있는 고모리 호수라는 곳입니다. 오늘 우리 손녀와
<laughs>
여기 오리배도 좀 타고 하려고 나왔어요.
자동차 배 탈 거예요. 자동차 배.
오리배는 막 발로다가 운전해야 되니까 힘들고.
자동차 배는 운전만 하면 돼요. 귀여운 강아지들이 있었는데 없었네. 없네. 자, 그러면 이제 다리를 한번 건너가 볼게요.
아유, 여기 위험하다. 어머, 어머.
아, 무서워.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안 가.
응? 일로 와. 어. 아유, 좀 손을 좀 잘 좀 보지. 관리들을 잘 안 하는 것 같다.
아, 여기는 이제 자동차 배를 타고
네. 근데 오리배는 막 다리로다가 막 해야 되는 거죠?
아니, 전동 있어요.
전동 있어요?
네, 딸내미랑 같이 운전하면 되는 30분에 25,000원입니다.
그럼 아, 그래요? 네.
들어오세요.
우리 손녀예요.
네.
딸이 아니고.
자, 이거 입을까?
<laughs> 어.
이게 이거 아니야. 추울 거야. 오히려 입는 게 나을걸?
자, 그러면 할머니도 또 구명조끼 입고.
오케이. 됐죠?
하시면서 핸드폰으로 시간을 30분 재주세요.
네.
하시면서.
하면서요?
예, 예. 시간 늦으면 배터리 다 추가요금 있어요.
그럼 계산 지금 해야 되죠?
네, 네. 현금 좀 주시면 감사한데.
근데 지금 예.
없어요.
저희 그럼 명부 한 번만 작성해 주실게요.
네?
할머니랑 왔어.
자, 민수리가 들어.
네, 재밌게 타고 오세요.
네.
나 자동차가 탈래. 자동차.
자동차 탈 거야?
전동!
자동차로 주세요. 자동차로.
네, 자동차 좋아. 전동! 잘 타세요.
네. 25,000원 계산했습니다. 전동은 25,000원이네요.
노란색 이거.
노란색?
아, 노란색 자동차.
노란색 뺄 수 있어요? 안 된대. 차례대로 해야지.
나 이거 파란색. 파란색.
할머니가 들을게. 올라가. 올라가세요.
할머니랑 같이
그럼 할머니 올라타지 당연히.
무서워.
자, 으짜. 아이고. 키? 직진?
같이 운전해.
같이 운전할게. 가야 되나? 됐다. 자, 저쪽으로 돌자.
와, 힘들다.
이렇게 하면 일로 가나? 그러네. 이렇게 하면 일로 가고, 이렇게 하면 절로 가고,
이쪽으로.
글로 가? 절로 가? 아,
나 오랜만에 이거 진짜 좋아. 아니, 이렇게 직진해. 일로.
이렇게 가야 되네. 옳지.
엥? 아, 빨리.
빨리 가, 안 가는 거야.
아, 같이 하자고. 여기 근데 왜 이렇게 물이 더러워?
여기는, 그래. 여기는 이렇게 동네 가운데 있어서, 이게 왜 일로 가지? 절로 가야 되는데? 돌아야 되네, 우리. <laughs> 한 바퀴 돌지 뭐. 뺑, 유턴. <laughs> 유턴. 유턴합니다.
여기.
유턴합니다. 절로 갑니다.
토로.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직진 가만히 놔두면 직진할 것 같아요. 어, 또 도나?
아니.
어, 또 돌아.
왜?
또 돌아. 또 돌아. 또 돌아. 그렇지.
또 보네.
어. 가운데로 이렇게 놔둬야 되겠다. 가운데, 정가운데. 정가운데가 어디야? 어, 어,
돌아.
어,
응, 아,
어, 어, 어,
앞이 돌아.
어? 자꾸 도네.
돌고 싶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면 돼. 이제 간다, 그지? 앞으로. 아,
나 저기 부딪힐까봐 무서워.
어? 부딪힐까봐?
무서워.
아, 괜찮아?
앞으로 가. 여기 엄청 넓어, 우리.
어.
엄청 많이.
다른 사람들은 운전을 잘하는 것 같은데, 그지?
어.
우리는,
이거 오랜만에 타.
음,
나는 이러고.
글로 가? 이렇게 돌아? 유턴? 절로 가? 저쪽으로?
어. 이거 못하겠어. 할머니 그냥 나
응.